웨이레이는 저거 왜 궁 안 쓰냐?
제 궁 저거 뭐였더라?
여기 여기 슬로우.
진탕이었나?
슬로우 플러스 진탕.
여기 있으면 다 맞는 거 아니야?
그래서 발동 느리는 것 같은데.
리콘.
정찰용 화살 파괴됐다.
페이드 잡았어.
garage 보고 있을게. 뭐야, 어디야?
어, 저기 팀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어디서 맞은겨?
한 번에 한 놈씩.
웨이레인 잡았는데?
아, 이거 이게 맞았네?
내 땅에선 내 법대로.
웨이레인 잡았음.
아!
주중에 보지 마봐. 아.
디디디 카라티.
가라지, 가라지.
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씨티.
백사 백사. 나 어디서 맞은 거야?
계세요?
<laughs>
<laughs>
연막
주정님 눈을 생각하지 말걸.
있다.
주정, 주정님 눈을 생각하지 말걸 그랬다. 방 삥 까고 나갔으면 오멘한테 안 맞았을 텐데.
앞쪽을 정찰한다.
그러면 벤다에 대자.
적을 발견했다.
맞았네. 오멘이었네. 어, 백업 보고 같은데.
비에스 땡긴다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어쩔 왜 이래, 개빡치네 저거.
아, 까비.
아, 씨, 없네.
들어갈 거면
들어갈 거임? 아이고. 아, 어, 뭐야, 연막샷.
어, 어쩔 왜 이래, 개빡치네. 이거 돌려도 돼. 여기 다 와, 다 온 거 같은데.
돌리자, 이거.
일단 크랙 냈어.
아유, 연막샷 야무지게 맞았네. 빠지고 있었는데.
페이드 맞춘.
페이드 A.
다시 와보, 다시 와보실? 올 수 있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 잡았어 일단.
여기도 다 밀긴 했어.
C도 담임.
이거 가야겠네.
오멘 궁이 어딘지 몰라서.
주로
어, 여기 있다. 아, 아이고, 씨, 저기 있네.
오면 궁 어디?
그냥
베이스 쪽으로 간 것 같은데, 저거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히 왼쪽 봐.
아! 오늘은 그냥 스킬만 쓰자. 뭘 총을 쏴.
아, 나, 아!
어?
어때 드론?
어,
<laughs>
날아오를 준비됐나?
제가 혹시 길막을 할 뻔했나요? 총, 총사드림, 총사드림.
할 뻔한 게 아니고 한 거 아니?
와, 흰 망원 요청하셈.
<laughs>
히 이거. 이거 이거.
아.
돈이 필요해.
어.
이거 이거. 이거라서 못 참았다 나.
햄뱃.
아, 반딱반딱 빛난다, 이
그렇겠어. 아까 샷건 몇 번 나오긴 했었어.
뭐, 아레스 들고 나올라는 건가?
뭐야, 여기까지 날라오네.
B연막은 뭐야?
시야 확보 중.
오른쪽에 피망 날려줌.
웨이레이, 나 이것 때문에 못 들어가. 근데 끌려가지고.
아이고 뭐야.
아! 아, 정면 신경 쓰느라.
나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.
아! 임루트 한 번 더 써야 했는데?
B를 일단 먹긴 했거든?
아, 난 빠졌어, 난 빠졌어.
아오, 못 잡았다, 레이나.
아, 나 쭉 갈 거, 레이로.
레이나 처치.
나이스. 왼쪽에 하나 더.
함정이 파괴됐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리콘.
역시 아직 준비 중이야.
헤이드 C에 있던 애고.
그리고 뒤 있어요?
표시.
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.
아이, 헷갈렸다. 왔다 갔다 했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,
뺑 돌았네.
적군이
주정이 왼쪽.
왼쪽.
한 명 남았습니다.
해자.
헬 탔다.
님도 텔 있음.
위에 올라온 것 같은데? 철 소리 나는데?
내려왔어.
나이스.
오, 나이스.
이거, 여기, 여기, 여기. 챔벤, 챔벤. 오른쪽에. 아니, 오른쪽에.
어, 안 보여. 여기 어디야?
거기. 어.
<laughs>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나 챔벤 줘.
개웃기네. 개웃기네. 가라지에 연막 친다. 어?
뭐요?
나이스.
뭔데?
저 레이나 사십.
둘 다 저기 있다.
눈총이랑 추적기가 동시에 오는데요?
아니, 님 더블 킬 뭐냐고 그거부터 해명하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쟤네가 머리 대줌. 나의 머리.
엠보리
에볼에 뭐가 있나?
A는 아예 안 오네.
매치 포인트.
<laughs> 감사합니다.
나고는 안 했어요.
요청하세요.
어, 이상한 사람이네.
아, 오케이.
<laughs> 여기 여기 여기.
<laughs>
에볼에 뭐가 있나 봄.
요청하세요. 아, 님도 돈이 타네.
네.
육 라운드네.
여기 보임, 여기?
어.
여기다가 찍으면은 여기 다 찍히거든?
어.
그러니까 안에 들어가서 리콘 깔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런 데 박아주세요, 이런 데.
음흠.
A retake 할 때는. 아, 눈 따고 씨.
수비팀 승리.
아, 나 어시 먹음. <laughs>
어케 먹었노?
나 어시 먹음.
어.
어시 어케 먹었노?
리콘, 리콘 싸서 어시 먹음.
바로 앞에서 피망 던지고 총쏜 나는 못 먹었는데 그걸 먹어.
아, 진짜 재밌네.
음. 케이오를 내가 해버려?
아, 결국, 결국 저거 나오는 거야?
이 맵에서 굳이? 이 맵에서 굳이 테호를 한다고?
태워. 와, 삼, 삼인포.
좋네.
원래 전, 전투는 정보전이지.
리얼 리얼.
연막은요.
전
미친인간들아, 연막은요.
엄마 외로운 있네.
제 프렌즈예요.
네오는 어디 있었던 거지?
내가 사이, 내도 사이트 한.
아, 그래? 아, 못 봤는데.
일, 이,
미안한데.
일.
<laughs>
안 나가도 돼, 안 나가도 된다고.
나이스.
초 세주잖아. 왜 자꾸 피킹하는데?
공간을 장악해서 놈들의 선택지를 장악하자고.
얌마!
아, 십일 클럽이네.
아, 한국인.
초 세주는데 왜 자꾸 피킹해, 씨.
한국인, 한국인.